올리고 당당해지자. 안녕하세요. 올리고당티비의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입니다. 바늘고주파 장비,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생소한 장비 중에 하나였는데요. 요즘에는 뭐 실펌, 뭐 시크릿, 뭐 포텐자, 어, 지니어스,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바늘고주파 장비들이 나와 있어서 어떤 게 좋은 건지, 나한테 맞는 바늘고주파 장비는 무엇인지 선택하는데 굉장히 저처럼 선택 장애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바늘고주파 요 영상 하나만 보실 수 있게끔 바늘고주파 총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, 인모드의 팔이 새로 붙어서 나온 모피우스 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물론 제가 이 모피우스 팔에 대한 영상은 따로 준비를 하기는 했었는데요. 금 도금으로 팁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는 점, 그리고 에너지 값을 조절할 수 있고 깊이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효과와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점, 그리고 무엇보다 지방층까지 에너지를 균일하게 보낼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었던 모피우스 팔입니다. 아, 물론 눈가주름 전용 핀도 있겠고 얼굴 전체 전용 핀도 있고 해외에는 body tip까지도 있어서 칠, 팔 밀리미터까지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아직 국내에서는 시술이 불가능하기는 하죠. 이 모피우스 팔의 가장 큰 장점은 바늘을 한 번 찔러서 고주파 에너지가 계속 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즉 표피 손상은 최소화하면서 진피층 그리고 그 밑에 층까지 충분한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었죠. 또한 시술 팁 샷수가 무제한이라는 것도 엄청난 장점이었고요. 따라서 지방층을 공략하고 싶고 body까지 한 번에 여러 가지 시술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모피우스 팔이 정말 좋은 니들RF 장비가 되겠습니다. 아, 두 번째로는 루트로닉 회사에서 나온 지니어스라고 하는 장비입니다. 좀 오리지널 니들RF 장비라고 하는 프로파운드보다는 응고점이 살짝 작기는 하지만 한 샷에 한 영 점 이 초 정도, 에너지는 삼십에서 사십 줄 정도, 당연히 depth나 파워, 타임도 전부 다 조절이 가능한데요. 마찬가지로 금 도금이 된 팁인데 사십구 개의 바늘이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인모드 모피우스 팔 같은 경우는 이십사 개의 바늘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더 많은 에너지 방출이 가능해서 tightening 효과를 굉장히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한 육백 샷에서 천 샷까지도 들어가기도 하죠. 바늘이 정말 가늘어서 작은 저항을 주면서도 굉장히 깊숙하고 정확하게 에너지 시술이 가능한데요. 이 아이의 가장 정말 큰 장점은 실시간으로 기계가 알아서 임피던스 체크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영 점 일 초마다 피부 저항값을 체크를 해서 정확한 에너지를 전달을 하기 위한 정말 천재, 말 그대로 지니어스 같은, 어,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장비입니다. 그래서 이 장비는 특징적으로 뭔가 샷수로 이제 시술의 목표를 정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에너지를 이제 타겟 에너지를 정해서 그 에너지만큼 도달을 하게끔, 어, 시술을 하게 하는 게 장점입니다. 다음은 제이시스에서 나온 포텐자라고 하는 장비입니다.
인트라셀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. 팁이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. 열세 가지 팁이고 저도 고백하자면 이 팁 전부 다는 사용해보지는 못하기는 했습니다. 아그네스 팁까지 있어서 피지선이나 막 한관종 치료까지도 가능하거든요. 기존의 어떤 모델 인트라셀에 비해서 팁이 진짜 가벼워졌고 handpiece가 작고 통증도 굉장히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 주파수, 뭐 전극도 bi인지 모노인지 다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어, 좀 시술자가 굉장히 modification해서 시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무엇보다 포텐자의 가장 큰 장점은 펌핑 팁입니다. 고주파와 스킨 부스터를 한 번에, 그러니까 스킨 부스터를 투약을 하면서 고주파를 같이 자극을 해주고 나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어, 바늘 고주파도 좋지만 스킨 부스터로 인한 어떤 시너지 효과를 가장 많이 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어, 포텐자가 정말 좋은 니들RF 옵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소개해드릴 니들RF 장비는 비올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실펌 X라고 하는 장비입니다. 어, 실펌 X는 약간 펄스 모드를 줄 수가 있어서 기미가 있다든지 피부에 좀 잡티가 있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한테도 시술을 가능하게 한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. 또 영 점 삼 밀리미터, 그러니까 삼백 마이크로미터의 굉장히 얕은 층에도 시술이 가능해서 피부가 좀 예민한 사람도 가능하고 홍조가 있거나 피아이에이치가 있는 환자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장비입니다. 따라서 다소 색소 고민이 있다든지 기미 고민이 있다면 실펌 X가 좀 중요한 옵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거의 micro 니들RF의 원조격이라고 하는 시네론 칸델라사에서 나오는 프로파운드라고 하는 장비입니다. 굉장히 정확한 목표 온도 육십칠 도를 유지를 하면서 삼 초에서 사 초 동안 롱 펄스 방식으로 이렇게 에너지가 나온다는 게 굉장히 특징적이거든요. Long pulse bipolar RF 장비는 요 장비밖에는 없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가장 강력한 효과와 tightening 효과를 같이 볼 수 있고, 어, 출력 값이 아니라 그러니까 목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이렇게 조절을 하는 그런 기능 때문에 다소 대신에 회복 기간은 조금 길고 바늘 깊이도 조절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body까지 시술이 가능하고, 어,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오리지널 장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영상이 완전히 정답은 아니겠지만 바늘 고주파 장비를 선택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른 질문이나 코멘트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바늘 고주파 장비를 총정리해주는 올리고당티비의 박수연 원장이었습니다.